할렐루야. 잘 지냈습니까, 친구들? 오늘 날씨가 참 좋죠? 얼굴이 좀 탔네요. 탄 친구들이 있네, 벌써. 선생님 감기 걸리셨어요? 아이고. 자, 우리 지난 시간부터 정리를 한번 해볼게요. 지난 시간에 전도사님이 금식에 대한 설교했습니다. 기억나는지 모르겠어요? 금식은 절실한 마음으로, 간절한 마음으로 이렇게 식음을 전폐하고 하나님께 매달려서 전적으로 기도하는 거라 그랬어요. 우리가 무슨 일, 큰 일이 있을 때 방문 잠가놓고 나 밥 안 먹어! 이런 것처럼 금식은 우리에게 정말 큰 일이 있을 때 하나님께 이렇게 매달려서 기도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금식은 사람들에게 보이려고 하는 건 아니에요. 하나님께만 보이려는 거예요. 근데 당시 유대 종교 지도자들은 외식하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보이는 게 아니라 사람들 앞에 보이려고 했어요. 신앙은 그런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 누가 보든 말든 내가 하나님 앞에 서 있으면 돼. 그걸 뭐라 그랬냐면 코람데오, 그리스어로 코람데오라 그래요. 하나님 전전, 하나님 전 앞에 내가 항상 하나님 앞에 있다는 인식이 있어야 돼요. 우리가 집에서 혼자 있든 누구랑 같이 있든 어떤 장소에 있든 하나님이 지금 나를 보고 계시구나. 내가 하나님 앞에 있다라는 그 각성, 그 인식을 갖고 살아야 된다고. 그게 중요한 거예요. 코람데오. 오늘은 재물에 대해서 함께 말씀을 나눌 거예요. 재물, 돈, 돈에 대해서 아주 현실적인 설교가 될 거예요. 또 부딪히는 설교가 될 거예요. 세상 사람들이 가장 중요시 여기는 게 뭘까? 우리 친구들 보물 있어요? 보물 1호, 2호 뭐 이런 거 있지 않아요?
네.
누가 네 이라고 그랬어요 지금?
저요.
뭐예요 보물 1호가?
누구세요? 이거 말해야
성경책 뭐 이런 거 아닌가? <laughs> 보물 1호.
아, 말해야 돼요?
우리 아니 뭐 말해도 되고 안 해도 되죠 뭐.
아, 있어요.
있어요? 네, 말하고 싶으면 말하시죠.
아니, 말 안 해요.
<laughs> 친구들은 없어요? 그런 거 다 하나씩 있을 것 같은데. 자, 세상 사람들의 보물 가장 중요시 여기는 건 뭐냐면 다 각자 다르겠지만 저마다 다르겠지만 대체적으로 대부분은 뭐냐면 돈일 거예요. 재물일 거란 말이죠. 이게 여러분 나이대 지금 잘 안 와닿을 수도 있어. 아, 뭐 그래. 아닐 수도 있지. 왜냐면 전도사님도 여러분 나이 때 그렇게 생각했어요. 돈이 중요하다라고 하는 어른들 보고 전도사님은 굉장히 아, 저 사람들 너무 속물이다 이렇게 생각했거든요. 그래서 전도사님은 고등학교 때부터 막 거친 젊음, 락음악, 저는 기타 쳤잖아요. 락음악, 뜨거운 사랑, 이것이 내가 세상과 싸워나가는 무기이다. <laughs> 막 그러면서 난 아웃사이더야 막 이러면서 그런 어른들 되게 싫어했단 말이에요. 아, 저 속물들, 저 돈밖에 모르는 그런 걸 되게. 근데 내가 이렇게 변할 줄 몰랐어요. 어른이 되고 나니까 내가 그렇게 욕했던 그 속물이라고 말했던 그 어른들의 모습, 돈밖에 모르는 그 모습을 내가 따라가고 있는 지금 내 모습을 봤어요. 내가 인정할 수밖에 없었어요. 왜냐하면 돈이 없으니까, 그때 어렸을 땐 몰랐는데 이게 돈이 없으니까 아픈데 병원을 못 가요. 그리고 선생님 이 안경이, 선생님 이거 젊었을 때 여러분 비웃지 마세요. 잘생겼다는 소리 진짜 많이 들었거든요. 아, 이거 내 자랑이 아니야. 진짜로. 근데 이 안경을 낀 후부터는 그 소리를 거의 못 들었어요. 20대 중반까지만 해도 진짜 많이 들었어요. 근데 이게 안경이 이게 어벙벙해 보이죠, 이 안경이. 이게 10년째 이걸 쓰고 있는 거예요. 돈이 없어서 이걸 못 바꿔, 진짜. 이거 벗으면 진짜 잘생겼었어요, 옛날에. 근데 이 안경, 이거 진짜 바꾸고 싶어, 현수야. <laughs> 네, 어쨌든 돈이 없으면 안경도 못 바꿔, 이 안경. 이 어벙벙한 안경 계속 쓰고 있는 거야, 지금도. 하물며 돈이 있으면요, 재판 같은 데 가서 보니까 죄가 있어도 돈 있는 사람들은요, 이렇게 변호사를 사갖고 죄가 없게 만들더라고요. 그걸 봤어요. 돈이 없으면 사람을 말 못하니까 별것도 아닌데 죄인이 돼버리고 이렇게 봤단 말이죠. 우리는 지금 이런 세상에 살고 있어요. 돈 없으면 진짜 아무것도 못해요. 여러분들은 아직은 인식하지 못할지라도 선생님들은 다 알 거예요. 전선생님 나이만 돼도 진짜 돈 없으면 살기 힘들구나. 이 세상에 살고 있어요. 그래서 사람들은 돈을 모으는 거예요. 그리고 거기서 행복과 안정감을 찾으려고 발버둥을 치고 살아요. 다들. 그래서 돈이 삶의 목적이자 행복의 척도가 된 이 세대를 뭐라 그러냐면 맘몬이라는 말이 돈이라는 말이에요. 맘모니즘 들어봤어요? 이 세상이 좀 맘모니즘이야. 돈이 지배하는 세상, 돈이 전부인 세상 살고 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그런 맘몬, 이 재물, 돈에 대해서 어떻게 말씀하시는지 오늘 함께 살펴보도록 할게요. 우리 성경 다 피셨죠? 오늘 본문 19절 말씀입니다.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세요. 19절 말씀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너희를 위하여 보물을 땅에 쌓아두지 말라. 거기는 좀과 동록이 해하며 도둑이 구멍을 뚫고 도둑질하느니라. 예수님께서 지금 너희를 위하여 보물을, 너의 재물을, 그 돈을 땅에 쌓아두지 말라 이렇게 말씀하세요. 왜냐하면 뭐라 그래요? 거기는 좀과 동록과 도둑이 구멍을 뚫고 도둑질한다 그래요. 좀은 뭔지 아시죠? 좀벌레, 이렇게 옷 같은 거, 의류를 상하게 하는 것들, 장롱 같은 데 좀벌레, 약 뿌리잖아요. 그리고 동록은 뭐냐면 말 그대로 그 동전이에요. 동전을 녹슬게 하는 것들이에요. 동록. 동전에 있는 녹. 그리고 도둑이 구멍을 뚫고 도둑질한다는 것은 그 시대, 예전 이 시대의 팔레스타인 지방에는요, 집을 지을 때 흙으로 집을 지었단 말이에요. 그래서 도둑이 도둑질할 때 담벼락에 올라가는 게 아니라 흙이니까 구멍을 뚫고 들어갔어요. 그러니까 이 땅에서는 좀과 동록이 하며 도둑이 구멍을 뚫고 도둑질한다는 거예요. 돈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우리가 살아가는 데 있어서 정말 중요하고 필요해요. 그러나 이 돈이, 재물이 영원하거나 우리 삶에 진정한 기쁨을 줄 수 없다는 말씀이에요. 왜냐하면 이런 재물은요, 한시적이야.
제한적이라고. 금방 사라질 거야. 성경 말씀에 이런 말씀이 있어요. 어떤 큰 부자가 있었어. 너무나 부자라서 창고를 크게 짓고 거기다 먹을 거를 가득 채워두고 우리가 올해도 내년에도 후년에도 이거 먹으면서 재밌게 살자. 부자가 이렇게 말했어요. 근데 말씀이 그런데 내가 오늘 밤에 네 영혼을 가져가면 그 큰 창고에 있는 재물, 네 재물 그거 다 누구 거 되겠냐 이 말씀이 있거든요. 이렇듯 이 땅의 것은요 유한하다는 거예요. 불안정하다는 거죠. 우리가 아무리 돈으로 채워도 그게 언제 끝날지 모른다는 거예요. 그러나 만약에 저 하늘에 우리의 보물이 있다면 그것은 누구도 빼앗을 수 없다는 거. 그게 20절 말씀이에요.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우리 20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20절 시작. 오직 너희를 위하여 보물을 하늘에 쌓아두라. 거기는 좀이나 동록이 해하지 못하며 도둑이 구멍을 뚫지도 못하고 도둑질도 못하느니라. 자, 보물을 하늘에 쌓아두래요. 거기는 도둑이 들지 못해요. 좀과 동록이 해하지 못해요. 그러면 보물을, 우리의 재물을, 돈을 하늘에 쌓아둔다는 게 무슨 말이야? 돈을 많이 모아서 헌금을 열심히 내라는 걸까? 교회에 열심히 헌금하라는 거예요? 아니에요. 그런 의미는 아니겠죠. 이 말은 뭐냐면 너에게 정말 중요한 것은 이 물질이 아니라 돈이 아니라 영원한 것, 그 영생이니까 잠시 있다가 사라질 이 땅이 아니라 영원한 저 하늘에 네 마음을 두라는 거예요. 네 마음가짐을, 네 마음의 중심을 이 땅에 두지 말고 그 하늘 나라에 두라는 거예요. 이렇듯 하나님을 만난 사람들의 특징은 뭐냐면요, 여러분, 시선이 하늘에 가 있어요. 항상. 이 땅에서 아무리 어렵고 힘들게 살아도 그거 중요하지 않아, 전도사님. 어차피 하나님이 다 먹이시고 살다 죽으면 그만이잖아요. 우리는 항상 시선이 여기가 있다니까. 하늘, 하나님 나라. 하나님 만난 사람들의 시선은 그래요. 왜냐하면 거기서 오는 이 만족감, 충족감, 행복이 이 땅에서 오는 돈 때문에 오는 행복이랑은 비교할 수가 없어요. 하늘에서 오는 충족감은. 저는 며칠 전에 영화를 한 편 봤는데 인라인? 아닌데? 온라인? 아닌데? 원나인이라는 영화를 봤어요. 그 영화를 봤더니 뭐냐면 사기치는 영화인데 그 주인공이 누구지 혹시 아세요? 임시완이 사기를 잘 쳐. 아주 똑똑해. 그래서 큰 돈을 벌어요. 되게 가난하게 살았어, 걔가. 엄청 가난하게 살았어. 근데 큰 돈을 벌어. 근데 걔가 마지막에 큰 돈을 벌고 나서 뭐라 그러는지 알아요? 자기가 돈을 벌고 나니까 처음에는 자기 소원이 1억만 있으면 좋겠다는 거였어요. 너무 가난하니까. 근데 1억이 생겼대. 그러니까 벤츠, 자동차 하나 샀더니 끝나더래. 그래서 그 다음에는 나 10억만 있었으면 진짜 좋겠다. 소원이 없겠다 했대요. 근데 10억을 벌었대. 그러니까 강남에 아파트 한 채 사니까 끝나더래.
그러니까 만족이 안 되는 거야. 야, 이것 다 만족이 안 돼. 야, 100억만 있으면 좋겠다. 100억을 벌었어. 근데 100억 갖다가 저 명동에 큰 상가 하나를 샀더니 끝나더래. 그것도 만족이 안 되더래. 1000억만 있으면 좋겠다. 근데 1000억이 거기서 뭐가 나오냐면 고호, 반 고흐의 그림 중에 그 별이 빛나는 밤인가? 그 그림이 1000억짜리래요. 그 그림 하나 사면 끝나더래요. 그러니까 돈이라는 게 바닷물 마시면 짜듯이 돈도 벌면 벌듯이 갈급해지고 마음에 충족이 없다. 임시완이 그 얘기를 하더라고, 그 영화에서. 하늘 나라에서 오는 이 만족감은요, 그거랑 비교할 수가 없어요. 영원한 거거든. 이거는 아주 그냥 마음에 기쁨이 넘치는데 요 땅에 그거 돈 벌려고 그러면 이거는 끝이 없어요. 행복에 만족이 없다는 말이에요. 그래서 시편 기자가 이렇게 고백합니다. 제가 읽어드릴게요. 주의 궁전에서의 한 날이 다른 곳에서의 첫날보다 나은즉 악인의 장막에 사는 것보다 내 하나님 성전 문지기로 있는 것이 좋사오니 이래요. 이 땅에서 천년 만년 누리고 사는 것보다 저 하늘나라의 그 문지기 거기에서 서 있는 게 난 더 행복합니다. 그 하루가 더 행복할 거예요 라고 말해요. 베드로도 변화산이라는 곳에서 신령한 하나님의 은혜를 만끽합니다. 거기서 변화된 예수님과 엘리야와 모세를 보고 뭐라고 고백하냐면 여기가 좋사오니 저 세상 안 내려가고 여기서 집 짓고 우리 여기서 살아요 예수님. 그 하늘의 신령한 것을 맛본 사람들은 결코 저 땅의 것 기껏해야 그 돈 몇 푼, 몇 억, 몇 천 거기에 현혹되지 않는다는 거예요. 이것이 진짜 하나님을 만난 사람들의 실제적인 고백이야. 관념이 아니야. 실제야. 진짜 누가 너한테 야, 내가 오늘 교회 안 가면 1000억 줄게. 너 오늘 주일날 예배 드릴래? 1000억 가질래? 이거 비유가 적절한지 모르겠지만 너무 과했나 비유가? <laughs> 당연히 1000억으로 가야 되나? <laughs> 그런데 제가 진짜 하고 싶은 말은 돈이 중요하다는 게 아니야. 정말로. 우리가 예배 드리는 이유가 여기 있어요, 여러분. 예배 왜 드려요? 지금 여기 왜 나와 있어요? 전도사님은 왜 예배 드리냐면 예배 중에, 말씀 중에, 기도 중에, 찬양 중에 이 기쁨이 있는 거야. 나는 하늘의 기쁨. 이 하나님을 찬양하는 중에 하나님이 주시는 그 기쁨이 너무나 좋아서 예배를 드리는 거예요. 그게 예배 드리는 이유라니까. 억지로 앉아있어서 이거 예배 안 드리면 하나님이 벌 주실까 봐 안식일 안 지켰지? 이게 아니야. 우리 하나님 그런 하나님이 아니라 내가 너무 좋아서 예배 드리는 거야. 내가 너무 좋아서 찬양을 하는 거야. 그때 내가 하늘의 것으로 충만해지는 기쁨이 있기 때문에. 근데 많은 사람들을 이렇게 보면, 여러분들 이렇게 볼 때 그 예배 기쁨을 모르는 것 같아요. 그래서 안타까운 거야, 내가 항상. 그러면 신앙생활하는 사람들 중에 우리가 이렇게 기쁨 가운데 깊이 못 들어가는 이유가 뭘까? 우리가 신앙생활을 분명히 하고 있는데도 그 하나님의 그 기쁨 가운데, 예배 가운데, 말씀 가운데, 은혜 가운데, 찬양 가운데 못 들어가는 이유가 뭘까? 여러분, 뭐냐면 그 이유는 우리가 하나님과 세상을 같이 사랑해요.
겸하여 사랑해요. 둘 다 사랑하고 있어요. 신앙생활하는 많은 사람들을 보면 제가 이게 대부분 하나님 나라도 좋아. 근데 이 땅의 것도 좋아하더라고요. 다 그렇더라고. 하나님 나라도 너무 좋아요 하는데 그래도 나 이 땅의 것 좀 누리고 싶어요 라는 마음이 있어요. 그 인간이니까 당연한 생각이죠. 그런데 예수님은 뭐라고 하시는지 보십시오. 중요한 건 예수님이 뭐라고 말씀하시는지가 중요하죠. 오늘 말씀 24절 말씀입니다. 보세요. 한 사람이 두 주인을 섬기지 못할 것이니 혹 이를 미워하고 저를 사랑하거나 혹 이를 중히 여기고 저를 경히 여김이라. 너희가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기지 못합니다. 그러죠? 예수님이 분명히 너희가 하나님과 재물, 하나님과 맘몬, 이 세상, 돈이 척도가 된 이 세상을 겸하여 같이 섬기지 못할 거야. 이것을 좋아하면 이것을 미워하게 될 거야. 이렇게 말을 한단 말이에요. 성경이 재물에 대해서 뭐라고 말씀하는지 제가 읽어드릴게요. 디모데전서 6장 10절에 보면 돈을 사랑함이 일만 악의 뿌리가 되나니 이것을 탐내는 자들은 미혹을 받아 믿음에서 떠나 많은 근심으로 자기를 찔렀다라고 바울이 말해요. 돈을 사랑하게 되는 것이 결국은 믿음에서 떠나게 만든다는 거예요. 돈을 사랑하면 믿음을 가질 수 없다는 말이에요. 히브리서 13장 5절 돈을 사랑하지 말고 있는 바를 족한 줄로 알라. 그가 친히, 하나님께서 친히 말씀하시기를 내가 결코 너희를 버리지 아니하고 너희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하셨느니라. 무슨 말이냐면 하나님께서 다 먹이시고 입히시니까 돈 걱정하지 말고 살라는 거야. 세상 사람들처럼. 마태복음 6장 30절 말씀에 오늘 있다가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세요. 내일 아궁이에 던져질 들풀도 하나님이 다 이렇게 입히시거든 하물며 너희일까 보냐 이 믿음이 작은 자들아. 그러므로 염려하여 이르기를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입을까, 무엇을 마실까 하지 말라. 이는 다 이방인들이, 저 세상 사람들이 구하는 것이라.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이 모든 것이 너에게 있어야 할 줄을 아시느니라. 이런단 말이죠. 걱정하지 말라는 거야. 안 굶어 죽는다는 거야. 전사님이 안경 못 바꾸면 어때요? 살아가는데 지장 없어요. 안 굶겨 죽이세요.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니까. 다 늙으면 못생겨져요. 이거 안경 뭐 벗은다고 잘생겨지겠습니까? 솔직히? 옛날에 잘생겼다고. 옛날에. <laughs> 지금 말고. 자, <clears throat> 우리가 돈을 사용해야지 돈을 사랑해서는 안 돼요. 그치 여러분? 성도는 세상 사람처럼 이렇게 돈이 우리 삶의 중심이 되게 해서는 안 됩니다. 이 결단의 표식으로 우리가 뭐라는 거예요? 헌금하는 거예요.
헌금 내면 하나님이 그거 불려서 우리에게 더 큰 복을 주시겠지 이게 아니라, 헌금 안 내면 하나님 우리에게 벌 주시겠지 이게 아니라, 내가 돈보다 하나님 사랑할게요. 내가 이 세상이 가장 중요시 여기는 그 돈보다 하나님 사랑합니다라는 신앙 고백이에요. 헌금. 내가 물질 의지하지 않겠습니다. 하나님 말씀에 의지해서 하나님 더 사랑하겠습니다라는 결단으로 헌금 드리는 거예요. 그것이 오늘 21절 말씀입니다. 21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네 보물 있는 그곳에는 내 마음. 네 보물 있는 곳에 네가 가장 중요시 여기는 그곳에 결국 네 마음이 있다는 거예요. 그렇죠? 그 사람이 누구인지는 그 사람이 뭘 얘기하는지, 그 사람이 뭘 말하는지로 결정되지 않아요. 성경 말씀에 이런 말씀이 있어요. 영생을 구하러 온 아주 부자 젊은이가 있었어요. 젊은 날에 아주 성공을 했어요. 그리고 너무 착하게 살았어요. 율법을 다 지켰어요. 예수님께 와서 이랬어요. 제가 다 지키고 큰 부자가 됐는데 착하게 살았는데 여태까지 내 마음에 뭔가 갈급함이 있어요. 이게 뭐죠? 내가 구원을 받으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예수님 이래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율법을 다 지켜. 그러면 돼. 이랬어요. 다 지켰어요. 이웃을 사랑하고 다 했어요. <clears throat> 그래? 그러면 네 재물을 다 팔아서 가난한 자들에게 다 주고 너는 나를 따라라. 그러니까 그 부자 가난이 부자니까 심히 근심하다가 떠나갔다 그랬어요. 그 사람은 자기가 뭘 얘기하는지가 그 사람을 결정짓는 게 아니야. 그 사람이 어떻게 살아가는지, 그 사람의 행동이 뭔지, 그 사람이 실천하는 걸 보고 그게 그 사람이 되는 거예요. 많은 사람들이 신앙생활 하면서도 여전히 이 신앙의 능력과 기쁨과 은혜와 감격 가운데 들어가지 못하는 거, 그 체험을 못하는 이유가 이 삶의 결단이 없어서 그런 거예요. 이거 실체야. 하나님이 우리에게 단 한 가지 원하신 게 뭐냐면, 여러분, 뭐 해라가 아니야. 하나님이 진짜 우리에게 바라시는 거 한 가지는 뭐냐면 결단을 하라는 거야. 세상에서 끊어지라는 거야. 하나님 이거 정말 바라세요. 세상도 섬기고 하나님도 섬기면 결코 은혜를 못 받아. 결코. 이거는 진짜야. 끊어져야 돼. 진짜 그냥 어떻게 끊어집니까? 세상 살면서 같이 겸하여 사는 거죠. 다들 이렇게 가거든요, 신앙생활을. 그래서 은혜 못 받는 거야, 진짜. 그냥 끊어야 돼. 세상에서 나오는 것들 다 끊어야 돼. 힘들고 어렵지만 내 목숨을 끊는 것처럼 끊겠습니다, 하나님. 그러면 그 결단 가운데 하나님이 더 좋은 걸로 막 채워준다니까? 하늘의 것으로. 자, 벼랑에서 <clears throat> 우리가 손을 이렇게 못 놔. 너무 떨어질 것 같아. 근데 밑에서 하나님 받쳐주는 거야. 손을 놔야지 내가 안아주지, 이놈아, 놔. 근데 걔가 이걸 못 놓는 거야. 아, 무서워요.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하나님, 그걸 놔, 빨리 놔. <laughs> 내가 안아줄게. 그럼에도 우리가 손 놓지 못하는 이유가 뭐냐면 죄 때문에 그렇죠. 이 안에 죄 때문에 이게 타락해버렸어, 우리가.
즉 우리 안에 하나님의 영광의 빛을 잃어버렸기 때문에 하나님의 영광의 빛을 잃어버렸어요. 그것이 22절 23절 말씀이에요. 우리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22절 23절 말씀입니다. 시작. 눈은 몸의 등불이니 그러므로 네 눈이 성하면 온몸이 밝을 것이요 눈이 나쁘면 온몸이 어두울 것이니 그러므로 네게 있는 빛이 어두우면 그 어둠이 얼마나 더하겠느냐. 이게 무슨 말이냐면 눈이 안 보이면 이 세상이 안 보이듯이 우리 영적인 눈이 안 보이면 무엇이 중요한지 모르는 거야. 그러니까 이 땅의 것만 보는 거야. 꿩을 사육하는 데를 보면요, 꿩은 굉장히 야생성이 강해서 길들이기가 힘들어요. 그래서 걔네들 하늘 높이 날아다니는 애들이야, 다. 되게 거칠어요. 근데 특징이 뭐냐면 꿩이 겁이 많대요. 그래서 꿩 사육장에 가면 꿩을 어떻게 길들이냐면 위에 망 같은 게 없어. 근데도 애들이 다 하늘 안 날아가. 왜 그러냐고 봤더니 꿩 머리에다가 캡, 선캡을 요만한 거 조그만 거를 하나씩 이렇게 다 씌웠는데요. 그러면 얘들이 하늘을 못 보잖아. 그러면 겁이 많다 그랬잖아요. 결코 못 올라간대요. 날리지 못한대요. 요것만 막아놓으면 꿩이. 재밌죠? 우리도 하늘을 바라보지 못하면 이렇게 이 땅의 것에 얽매여서 한평생 벌벌 떨면서 이렇게 사는 거예요. 돈이 최고야 하고 돈 붙잡고 사는 거예요. 꿩도 그렇고 마찬가지예요. 전도사님 사무실이 지하에 있는데 그 LED 등이 나갔어요. 몇 달 전에 나갔어요. 겨울 내내 나갔었는데 귀찮아갖고 안 갈았단 말이에요. 너무 어둡고 컴컴해서 힘들었어요. 하루는 바퀴벌레가 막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안 되겠다 싶어서 아이씨 귀찮아도 해야지 해서 LED 등 사갖고 제가 직접 달았다고요. 그러니까 너무 잘 보여요 이제. 바퀴벌레도 없고. 뭐예요? 망가진 건 고쳐야 돼. 그래야지 사는 거야. 우리의 영적인 눈, 지금 어둠에 쌓인 눈이 있다면 우리도 고쳐야지 사는 거예요. 우리의 영적인 눈이 밝아져야 돼요. 꿩이 선캡을 벗어버려야 이게 비로소 하늘을 날아가듯이 우리도 이 어두운 것을 벗어나야지 하늘의 신령한 것을 바라볼 수 있는 거예요. 자, 결론적으로 말씀드릴게요. 잘 들으세요. 돈보다, 돈이 지배한 이 세상보다 하나님을 우선시하는 삶은요, 결코 쉬운 일이 아니에요. 제가 인정합니다. 결코 쉬운 게 아니에요, 이 삶은. 이 세상 가운데 성도가 마음과 생각을 지키지 못하면 한순간 무너질 수 있는 영적 전투 한복판에 우리가 있어요. 여러분이 인식하든 인식하지 못하든 생각과 마음을 항상 지켜야 돼. 잠시라도 빈틈을 두면 마귀가 들어와서 아이 그래도 돈이 최고지. 그래도 누릴 건 누려야지. 요 생각을 확 심어요. 많은 신앙인들이 이 전투에서 져요. 영적인 전투에서. 그리고 세상과 타협을 해요. 교회는 나왔으니까 그래도 우리 아이들 먹여 살리려면 돈을 벌어야지. 이렇게. 그렇기 때문에 신령한 은혜 가운데 들어가지 못해요. 그런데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은혜를 맛보질 못하는 거야. 그러나 여러분이 정말로 알아야 할 것은 뭐냐면요, 친구들.
이 세상과 타협하는 순간 신앙은 끝이 납니다. 힘을 잃어버리게 되는 거예요. 그냥 한순간. 타협하는 순간 끝이야. 신앙은 힘이 없어. 그냥 종교의 생활하는 거야. 힘없이. 하나님의 은혜 없이 그냥 신앙생활 하고 있는 거야. 하나님의 은혜가 차단되는 거예요. 신앙에는 결코 타협이 없어요. 오직 결단만이 있을 뿐입니다. 세상과 끊어지는 순간 하나님과 이어집니다. 거기서부터 하나님의 은혜가 시작돼요, 여러분. 이것이 신앙의 실체야. 실체. 이 은혜와 기쁨과 감격과 평안이 얼마나 큰지는요, 경험해봐야지 알아. 이거 경험해봐야지 알아. 근데 이거 경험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 끊어져야 돼. 근데 방법은 한 가지뿐이야. 손을 놔야 된다니까. 벌벌 떨지 말고 손을 놔야 돼. 세상에서. 번지점프 해본 사람 있어요? 번지점프? 아직 없어요. 친구들 어려서 아직 안 되나? 번지점프를 직접 이렇게 뛰어내리는 것과 번지점프에 대해서 아는 것은요, 천지차이입니다, 여러분. 번지점프에 대해서 아는 것은, 번지점프 하려면 심호흡을 몇 번 하고 앞에 몇 줄에 서서 안전수칙을 외우고 그리고 뛰어내리는 거야. 요거 아는 것은 지식적으로 초등학생들도 가르쳐주면 다 알아요. 근데 번지점프를 직접 하는 것은요, 직접 뛰어내려 봐야지 아는 거야. 아, 번지점프가 이런 거구나. <laughs> 다시 나면 안 되는 거구나. 요거는 뛰어내려 봐야 아는 거야. 신앙도 마찬가지야. 신앙에 대해서 아는 거, 전에 저렇게 말한 거를 아는 거는 지식적으로 다 알면, 아, 그런 거구나. 아, 세상과 끊어야 되는 거구나. 아, 그래야지 하나님의 은혜가 오는 거구나. 요거 초등학생들도 다 알아. 여러분 다 이해해. 그런데 진짜 이 신앙의 실체, 마음에 진짜 하나님의 영광, 하나님이 함께하는 이 은혜는 뛰어내려야 하는 거니까, 번지점프를 해봐는 거, 세상과 손을 놔야 된다니까, 끊겨져야 된다니까, 돈을 의지하지 않겠습니다라는 결단을 해야 된다니까, 그걸 실제적으로 해야 된다니까, 그게 뭐든 진짜 마음의 변화가 일어나야 돼. 그때 알게 되는 거예요. 이 시간 우리 기도할 텐데 모르겠습니다. 하나님이 이 맘몬이 지배하는, 이 돈이 지배하는 이 세상에서 우리 영적인 눈을 떼어주게 하기를 이 시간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 모두가 이 땅에 소망을 두지 않고 정말 이 하나님 말씀처럼 영원한 저 하나님 나라의 소망을 두고 그 삶이 얼마나 더 가치 있고 아름답고 행복한지를 정말 깨달아서 이 세상 속에서 우리가 같이 예배 드릴 때 기뻐했으면 좋겠어요. 같이 하나님 찬양 드릴 때 기뻐했으면 좋겠어요. 진짜 억지로 찬양하는 거 말고 진짜 내가 기뻐서 찬양하는 거. 그거 누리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결단해야 돼요. 끊어져야 돼요. 많은 사람들이 그걸 못해요. 무서워서. 근데 그걸 못하면 결코 은혜를 알 수 없습니다. 시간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 도와주세요. 우리 마음이 세상을 따라가지 않게 해주시고 하나님을 사랑할 수 있는 마음, 결단할 수 있는 마음, 그래서 하나님의 진정한 강한 용사 백성 되게 해주세요 라는 고백으로 고백하며 기도하겠습니다. 같이 기도하며 나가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돈을 사랑함이 일만하게 뿌리라 말씀하셨습니다. 너희가 두 주인을 섬길 수 없다 말씀하셨습니다. 세상과 하나님을 겸하여 섬길 수 없다고 예수님이 분명히 말씀했습니다. 그런데 우리의 삶의 모습은 어떻습니까? 여전히 신앙생활하고 있으면서도 세상을 사랑하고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 그럼으로써 우리가 은혜를 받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럼으로써 하나님이 신령한 것을 맛보지 못하고 있습니다. 아버지, 살았다고 하는 죽어가는 이 심령들이 있습니다. 아버지, 꽁의 성캡을 벗기듯 우리가 저 하늘을 바라보며 하늘나라로 훨훨 날아가는 그런 자유의 역사가 일어나게 도와주시옵소서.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라는 하나님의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을 마음에 새기며 아버지, 우리가 돈을 사랑하지 않겠습니다. 우리가 세상을 사랑하지 않겠습니다. 우리가 돈보다 하나님을 중히 여기며 하나님 이런 믿음의 결단으로 나갈 수 있도록 이 시간 우리 아이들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아이들이 어두운 세상 속에 영적 전투 가운데 아버지 하나님 홀로 버려진 듯이 있습니다. 오 하나님 아버지, 어두운 세상 가운데 우리를 지켜주소서. 우리 영혼을 지켜주소서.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마음을 지켜주시옵소서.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